Another lazy afternoon. The clouds covered in gray. Third coffee of the day. Almost fell asleep on Zoom. I yawn at the display. Third meeting of the day. But I can hear raindrops tap dancing on the roof. It's like they're calling out, don't lose your youth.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 look입니다. 오늘은 던스트 코트랑 안에는 턱 디테일이 있는 화이트 셔츠랑 오늘 오랜만에 울 스커트를 착용을 해줬고 투에투아 스웨이드 가죽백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별로 안 춥더라고요. 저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약간 공기가 바뀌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봄이 시작되는 느낌? 그리고 뒤에 룸 투어를 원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여기 집이 지금 제가 친오빠랑 같이 살고 있어요. 친오빠랑 같이 살고 있어서 여기 인테리어에 대한 또 큰 비중을 두지를 않고 그냥 최대한 깔끔하게 최대한 미니멀리즘으로 살고 있거든요. 이사가고 싶은 생각을 마음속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 집에 큰 애정을 안 두려고 하고 가구 같은 거 사고 싶은 게 있어도 최대한 안 사는 편이에요. 나중에 이사를 위해서. 그래서 나중에 정말 찐 자취를 하게 된다면 제가 룸투어도 해드리고 그때는 인테리어나 가구 소품들도 조금 더 제 취향에 맞춰서 꾸미게 된다면 이제 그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뒤에는 진짜 별거 없어요. 뒤에 요거 책장도 오빠가 예전 집에서 가져왔던 책장이고 요 스탠드는 이케아였었나? 거기서 구매를 했었고 요것도 그냥 심플한 옷걸이고 제습기는 그때 엄마가 보내줬던 거고 요 뒤에 것도 이케아랑 뒤에는 인형은 그때 대학교 입학이랑 졸업 인형입니다. 별거 없죠. 최대한 이제 뒤에가 좀 너무 복잡하면은 룩이 좀 안 보일 수 있어가지고 뒤에는 최대한 깨끗하게 하자는 주의입니다. 저도 인테리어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맨날 핀터레스트 보고 제 취향인 걸 저장하기도 하고 오늘의 집에서도 아이 쇼핑하는 게 되게 재밌잖아요. 항상 보는데 그럴 때마다 찐 자취에 대한 로망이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서론이 길었죠. 그래서 다시 옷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여기 턱 디테일이 들어간 셔츠는 블로그마켓에서 구매를 했었고 블로그마켓 이용을 잘 안 하는 편인데 그때 이 턱 디테일이 좀 유니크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소매 끝부분에도 작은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단품으로 착용하기도 좋고 겨울에는 레이어드용으로도 착용을 했었는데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오늘 단품으로 착용을 해줬고 밑에는 골드버튼 포켓 디테일이 있는 울 스커트고 얘도 기장감이 제가 자주 착용하는 메리어라운드 반바지랑 비슷하죠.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스커트 중에 하나예요. 얘도 울 소재다 보니까 두터운 편이고 메리어라운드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메리어라운드 보면은 이거랑 지금 똑같은 제품은 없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비슷한 류의 핏의 스커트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은 투에투아 가방을 착용을 해줬고 가죽 스웨이드 재질에 제가 항상 이염 문제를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이렇게 매려고 하다가 혹시나 이게 또 흰색이라서 이염이 될까봐 이제 이렇게 매주고 있습니다. 뭔가 이거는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크기나 실루엣이나 이런 전체적인 느낌, 무드도 다 마음에 드는데 이염이 항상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머플러가 이염이 됐었는데 그 이후로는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해요. 처음에만 좀 심한 건가? <laughs> 그리고 지금 너무 입기 좋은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얘는 던스트 제품이고 주마다 꼭 한 번씩은 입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러운 촉감에 이제 컬러감 자체도 부드러워가지고 저도 같이 부드러워지는 느낌이랄까요? 넉넉한 오버핏을 제가 좋아하는 편이라서 던스트 핏 자체를 제가 다 좋아하는 편이고 오늘도 그냥 풀어서 내추럴하게 입어줄게요. 일단은 이 소재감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핏감이 실루엣이 예쁘게 나와요. 멀리서 봤을 때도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개인적으로 요건 블랙이랑 카라멜 컬러가 있지만 저는 무조건 카라멜 컬러를 추천을 합니다. 블랙도 예쁘지만 블랙은 너무 크고 이제 롱 버전이라서 좀 가오나시 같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카라멜 컬러가 이 소재감이 좋기 때문에 더 예쁘고 은은하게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one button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한번 잠궈서 이렇게 묶어서 활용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주로 풀어서 활용을 하는 편입니다. 소매도 굉장히 긴 편이고 넉넉해요. 오늘 시계는 럼튼 시계를 착용을 해줬어요. 브라운 컬러를 착용을 해줬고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은 잘 받으셨나요? 예쁘게 잘 착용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요즘에 자주 착용을 하고 있어요. 시계는 솔직히 제가 휴대폰을 많이 봐가지고 여기를 볼 일이 많이 없긴 하는데 저한테 시계는 실용성 부분보다는 좀 액세서리용으로 많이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세터 니트랑 비터셀즈 패딩이랑 블랙진이랑 에메모가든 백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오늘은 우선 제가 4시쯤에 잠이 들었어요. 작업을 하다가. 근데 아침에 또 이제 이사를 해가지고 되게 시끄러운 거예요. 에어팟이라도 껴야겠다고 에어팟을 끼고 잠들었는데 또 악몽을 꾼 거예요. 거기서 어떤 낯선 남자가 나왔는데 근데 그 스토커 같은 사람이 문 앞까지 왔었고 이제 제가 어렵게 문을 닫을 때쯤 제가 일어나려고 막 애썼는데 그게 가위가 눌린 거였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그래서 되게 잠을 못 자가지고 신경이 날카로운 편입니다. 평소에는 잠들기 전에 다음날에 뭘 입을지 항상 생각을 하는 편인데 오늘은 좀 피곤해가지고 그런 거 생각 없이 잠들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옷장 열다가 이 세터 니트가 바로 보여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착용을 해줬습니다. 테리 같은 소재감에 약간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고 이게 원래 남성복이기 때문에 여자가 입었을 때는 더 크게, 더 큰 오버핏이 연출됩니다. 세터 브랜드는 더 현대 방문했을 때 이제 모자가 예뻐가지고 들어갔던 곳인데 옷도 다 예뻐가지고 오빠 옷도 하나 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아주 잘 입고 있고 되게 편합니다. 일단 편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방은 에메모가든 백팩이고 제가 여행 갈 때마다 꼭 챙기고 있는 가방 중에 하나예요. MMO 백팩 자체가 무게감이 가볍고 수납력도 좋은 편이라서 유럽 갔을 때도 되게 잘 착용을 하고 여행 갈 때마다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7호 사이즈 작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다음에는 좀 더 큰 사이즈로 살까 고민 중이에요. 뭔가 국내 여행에서는 이제 에메모가든 백팩 큰 거 하나만 챙겨도 충분할 것 같아요. 가벼운 가방을 찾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모양 자체도 되게 예쁘고 컬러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망원동에 있는 쇼룸에 방문해서 이제 컬러를 직접 보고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축 늘어지는 듯한 느낌이 예쁘지 않나요? 솔직히 이 가방은 책을 여러 개 담기에는 별로예요. 이게 소재감이 얇기 때문에 책가방으로 쓰기보다는 딱 여행용으로 쓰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밑에 바지는 썬데이업에서 구매했던 블랙진이고 스트레이트 핏인데 이제 살짝 여유감이 있어서 와이드 핏처럼 연출이 돼요. 길이감은 저한테 굉장히 긴 편이어가지고 저는 반단 정도 접어서 착용을 하고 있고 얘도 썬데이업 브랜드의 자체 제작 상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패딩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게 자주 나오는 걸 아실 거예요. 비터셀즈 패딩이고 저는 실버 컬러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일단 가성비가 되게 좋은 패딩이고 이제 아이보리 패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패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사실 지금 겨울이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겨울옷을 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저축하고 봄옷을 준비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look입니다. 오늘은 청 셔츠랑 밑에는 울 팬츠, 그리고 빈티지 가죽 자켓이랑 아크네 머플러, 그리고 투에투아 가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오늘도 보이는 것처럼 날씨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오늘도 아침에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날씨가 너무 포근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날씨를 확인을 해보니까 최고 기온이 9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착용을 했습니다. 항상 쓰레기를 버리러 가면서 그날의 기온을 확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이 청셔츠는 98도씨 자체 제작 상품이었어요. 오버핏이 아니라 딱 기본 정핏에 특이한 디테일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베이직한 아이템이에요. 가끔 오버핏이면 넣어서 입을 때 여기가 너무 많이 울거나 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얘는 오버핏이 아니어가지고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부터, 아닌가 재작년부터 되게 단품으로도 많이 활용했지만 레이어드로 많이 활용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화이트 셔츠만큼이나 기본 아이템으로 많이 활용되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울팬츠는 메리어라운드 제품이고 얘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핀턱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에 한 3부 정도까지 오는 기장감이에요. 그리고 까먹기 전에 얘기했다. 오늘은 럼튼 시계를 착용을 해줬고 블랙이랑 브라운이랑 고민을 하다가 블루 계열 셔츠를 입었으니까 블루 컬러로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이 가죽 자켓은 빈티지 마켓에서 구매를 했었고 완전 블랙보다는 살짝 카키빛이 도는 그런 블랙 컬러예요. 다 흔하지 않은 미디움 기장감에 오버핏이라서 좀 어깨가 좀 남는 편이고 제가 팔이 짧은 편이라 소매를 걷어서 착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투에투아 가방이고 또 이게 이염 걱정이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컬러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이염 걱정 없이 잘 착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수납 공간이 정말 넓고 좋은 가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둥근 쉐입 자체가 되게 귀여운 아이템입니다. 머플러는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혹시나 저녁에 좀 추울까봐 머플러를 착용을 해줬어요. 얘는 아크네 머플러고 저는 light gray melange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폭 자체가 넓고 길이감도 길어가지고 그냥 대충 툭 걸쳐도 멋스러운 느낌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바쁜 게 어제 오후쯤에 끝났어요. 이제 좀 부족했던 잠을 어제 초저녁부터 푹 잤더니 지금 컨디션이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놀러 나가는데 날씨까지 좋으니까 행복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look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눈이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날이 흐립니다. 오늘은 초록 색깔 메이비 메이비 니트랑 오랜만에 시엔느 코튼 팬츠를 착용을 해줬고 위에는 르 무스탕이랑 미닛뮤트 미니 브렛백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메이비베이비 니트는 디어리스트 자체 제작 상품이고 어두운 느낌의 그린 컬러예요. 제가 원래 하프 집업도 좋아하는데 기장감이 좀 짧은 세미크롭 기장감이어가지고 딱 와이드 팬츠랑 착용을 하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카라 부분에 금속 부자재가 달려있어가지고 또 메이비베이비만의 디테일이 여기 있습니다. 저는 원래 밑에는 좀 와이드하게 입고 위에는 좀 핏하게 입거나 짧은 거를 좋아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 하프 집업 기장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자세히 보면은 네크라인에서 암홀로 떨어지는 레글런 소매 디자인이고 여기 헤라시 디테일이 있습니다. 밑에 바지는 시엔느 브랜드의 팬츠예요. 이거는 코튼 팬츠인데 당시 팝업 스토어 했을 때 이 실물을 보고 소재감도 만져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two pin tuck으로 잡혀있다 보니까 와이드 핏이 정말 넉넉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저는 미디움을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은 미디움이 너무 커가지고 스몰로 구매를 하고 허리랑 기장감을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약간 노란빛의 베이지가 아니라 살짝 애쉬빛이 감도는 그런 채도감이 낮은 베이지 컬러고 여기 우드 버튼이 또 포인트예요. 저는 기장감을 좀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긴 편이에요. 그리고 시엔느는 전체적으로 상품이 좀 크게 크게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위에 무스탕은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많이 보여드렸던 르브랜드 무스탕이고 reversible 제품이에요. 오늘은 여기 털 있는 부분으로 착용을 해줬고 소매 부분이 저한테는 좀 길어가지고 한 단 정도 접어서 착용을 해줬습니다. 브라운 컬러의 퍼다 보니까 살짝 곰돌이 같은 느낌도 있고 여기 카라가 있어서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부각이 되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두께감이 막 두껍지 않고 여기 밑단 부분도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다 보니까 바람이 좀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겨울에는 많이 못 입는데 이제 날씨가 좀 풀릴 때 입기 좋은 그런 무스탕입니다. 가방은 미니뮤트 미니 브렛백이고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고 체인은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래는 블랙이나 아이보리 컬러도 마음에 들었었는데 쇼룸에 방문했을 때 이 빨간색이 되게 토마토기가 도는 다홍 느낌의 레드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빨간색으로 구매했고 지금까지 되게 포인트 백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숄더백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크로스백의 좋은 점은 아무래도 손이 자유로우니까 또 가볍고 이래서 좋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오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러니까 애매한 부분이 있어.
현명이 손해지.
아, 그렇지. 지금 기준으로는.
근데 난 팔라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look입니다. 오늘은 어제 그 추위에 호되게 당하고 나서 따뜻하게 입었어요. 폴라티랑 그리고 시엔느 로렐라이 가디건이랑 퍼자켓이랑 밑에는 롱스커트를 착용을 해줬고 투에투아 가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요 폴라티는 메리어라운드 상품이었고 기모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한 데다가 그리고 넥라인이 너무 높지 않고 하프 정도까지 오는 넥이라서 답답하지 않아서 좋아요. 이번 겨울에 되게 이너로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엔느 가디건은 이제 로렐라이 맞을 거예요. 상품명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요거는 컬러감이 너무 예쁜 가디건이고 두께감 자체가 도톰해가지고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가디건이에요. 기장감 자체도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이라서 지금보다 조금 날이 선선해지면은 아우터처럼 착용하기도 좋고 오늘은 날이 추워서 그냥 퍼자켓 안에 하나 더 착용을 해줬습니다. 일반 소뿔 단추가 아니라 실버 테두리가 있는 그런 블랙 컬러 단추고 요게 차콜이랑 요 컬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요 컬러가 훨씬 더 예뻤습니다. 실물로 봤을 때도. 요거 두께감 자체가 있고 살짝 오버핏이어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핏은 아니에요. 밑에 스커트는 약간 주름이 졌네요. 셀리앵 리옹이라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를 했었고 완전 롱한 기장감은 아니고 종아리까지 오는 기장감이에요. 뒷 밴딩이 있어가지고 허리에 딱 맞춰서 핏이 되고 앞에 부분은 따로 밴딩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넣어서 입을 때도 되게 깔끔하게 연출되는 스커트예요. 그리고 양쪽에 플리츠가 두 개씩 있어가지고 적당히 A라인으로 퍼지는 라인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제가 자주 착용을 하고 있는 플립백이에요. 수납 공간이 되게 좋아가지고 집에 내려갈 때 이게 딱 좋겠더라고요. 제가 작은 캐리어 하나랑 요 가방 하나 챙겼습니다. 요 가방 안에는 이제 파우치랑 그리고 보조 배터리, 충전기, 그리고 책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담았는데 이제 넉넉하게 다 잘 들어가는 편이고 그렇게 담았는데도 어느 정도 여유감은 있어요. 근데 요게 위에 부분에서 자석으로 여밈이 가능한 제품이다 보니까 맨 끝까지 물건을 담기보다는 요 정도 3분의 2 정도까지 담는 게 모양을 제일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퍼자켓까지 착용을 해줬고 퍼자켓 자체도 이제 두껍다 보니까 오늘 되게 곰이 된 느낌이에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입춘이라고 해서 좀 가볍게 착용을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퍼자켓을 착용을 해줬고 김해 부산은 좀 따뜻하다고 해가지고 이 제품은 입고 갔다가 본가에 두고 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뭐야?
준혁이의 거칠거칠한 피부를 소개합니다.
뭐? <laughs> 기적의 논리군.